이게 지금 되고 있는 건가? 마이크가 여길로 들어가는 건지 여길로 들어가는 건지. 아, 아, 어, 이게 맞는 것 같다. 하하하. 안녕하세요. 몽화작가입니다. 제가 오늘 마이크를 샀는데요. 이 마이크를 진짜 오늘 일곱 시 삼십 분에 아침에 당근으로 거래를 하고 왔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신나가지고 아침 일곱 시에 받자마자 바로 약간 테스트를 해보고 싶었는데 아침이라 너무 졸려가지고 좀 자다가 업무 좀 보고 지금은 한 다섯 시 정도가 되고 있네요. 하, 일단 제가 어제, 어제 당근으로 연락드려서 오늘 바로 산 건데 마이크가 너무 기대돼서 잠도 설쳤어요. 꿈에서도 마이크 꿈 꿨어요. 일단 마이크 제가 왜 샀냐면, 어, 제가 생각보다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저는 제가 말을 많이 안 할 줄 알았는데 유튜브 영상 보면 자막 말고도 말하는 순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서, 음, 그 음성이 보기, 보는 것보다 더 중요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마이크의 필요성을 느꼈어요. 원래는 제가 그 샷건 마이크라고 이런, 요런 마이크 쓰고 있었거든요. 카메라에 이렇게 딱 붙여서 바로 연결해서 쓸 수 있는 요 윈드브레이커도 달려있는. 근데 이거를 쓰다 보니까 카메라와 제 거리가 멀어지면 제 목소리가 잘 담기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핸드폰 녹음으로 해야 되나? 아니면 그 줄 이어폰 그 마이크로 해도 괜찮겠다 생각했었는데, 그러면 일단 카메라에 담기는 게 아니라 제 핸드폰에 녹음이 되는 거다 보니까 편집할 때 싱크를 맞춰야 되는 게 너무 번거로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카메라에 바로 송수신이 될 수 있는 마이크를 사자 했어요. 그래서 막 이것저것 쿠팡으로도 찾아보고 유튜브 영상도 막 보고 했는데 이 무선 송수신기 마이크가 가격이 생각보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하던 차에 한 이십만 원 정도는 너무 비쌀 것 같고 한 십오만 원짜리의 마이크를 봤어요. 이것보다 좀 더 쬐끄맣고 이렇게 여기 달 수 있는? 근데 그걸 사려고 딱 마음 먹었는데 혹시 몰라서 당근에 그 마이크를 검색을 해봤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 마이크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마이크냐면, 으, 진짜 너무 신나서 두서가 없지만 두서, 어! 이, 이 소리도 들리나? 근데 이러고 있는데 안 담기면 진짜 레전드. <laughs> 이거 뭐냐면, 아, 이름이 좀 어려워서 제가 아직 못 외웠어요. 보야 더블유엠 에잇 Pro K 투 세트인데, 어, 저도 모르는 마이크였어요. 저는 잘 장비에 대해서는 몰라가지고. 근데 이게 원래는 정가가 이 전체 세트가 한 이십만 원 후반대인데 당근에 이게 구만 오천 원으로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근데 비닐도 거의 안 뜯긴 새 상품이었고 너무너무 너무너무 말이 안 되게 운이 좋게끔, 에? 예. 꼭 사야만 될 것 같이 뿅 나와 있길래, 아, 이건 진짜 구만 오천 원이면 무조건 사야겠다. 이 정도 가격으로 마이크를 장만할 수 없겠다 싶어서 바로 연락드려서 오늘 아침에 거래를 했습니다. 심지어 이 거래썰도 짱이었어요. 원래는 제가 조금 거리가 있어가지고 한 삼십 분 정도 차를 타고 왔어야 됐는데 그 분께서 출근길에 여기를 지나가시는 건가 해서 갖다 주시겠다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gasps> 그래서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 집 바로 앞에서 거래를 하고 왔습니다. 음, 아무튼 이, 네, 네. 그래서 샀습니다. 근데 일단 이 키트, 키트가 아니라 이 세트를 조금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게 마이크 소개 영상은 절대 아니에요. 그냥 제가 마이크 테스트 하고 싶어서 너무 신나서 찍는 영상이니까 소개에는 절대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마이크 음질 정도야 보실 수 있겠죠? 근데 제 생각에 이 마이크를 이제 와서 사는 분은 저 말고는 없을 것 같긴 한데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이거부터. 이게 지금 수신기가 아니고 송신기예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카메라 위에 수신기가 붙어 있거든요. 네, 이거랑 똑같이 생겼는데 여기에 이렇게 뿔이, 이렇게 생긴 뿔이 하나 더 달려있어요. 그래서 이 송신기로 저쪽으로 이렇게 음성이 나가는 거겠죠? 어, 근데 이거 마이크 너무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되게 시끄럽죠? 근데 제가 처음이라 음, 양해 좀 해주시길. 그리고 이렇게 세트가 있었어요. 요런 세트가 있었고, 이 송신기가 두 개예요. 두 개. 그래서 뭐 친구 한 명이랑 더 같이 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양 옆에 마이크를 이렇게 두고 왼쪽, 오른쪽으로 하면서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에이에스엠알 하는 채널이 아니니까 나중에 한번 어떻게 해볼까요? 아무튼 그리고 요런 이 솜방망이들도 있었어요. 지금 전 여기 껴, 껴있는데 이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어? 이건 뭐지? 이런 것도 있어요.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응? 이 솜방망이 이렇게 껴놓은 거, 뺀 거, 낀 거. 지금 제가 이렇게 마이크를 들고 있지만 이게 사실은 그냥 여기 허리춤에 얘를, 이 커다란 애를 붙이고 얘만 이렇게 여기 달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얘를 아무데나 놓고 요거는 여기에 이렇게 달고 보통 많이 촬영하시잖아요. 저도 그거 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근데 아까는 왜 이거 들고 있냐면 그게 뭔가 멋있어 보여가지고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이거 여기다 붙이면 손이 훨씬 자유롭겠죠? 하하하하하하. 그냥 너무 지금 신나서 말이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녹음이 지금 되고 있는지 저는 모르거든요. 그래서 궁금해요. 안 들리고 있는 건 아니죠? 음. 제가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숨어서 대화를 해도 엄청 작게 말해도 녹음이 다 되겠죠? 원래는 제가 목소리를 진짜 크게 말했거든요. 잘 들리고 있나요? 오, 오, 오. 아, 박수. 아, 그러면 제가 이걸 산 김에 테스트를 좀 해봐야겠어요. 아, 이걸 이렇게 붙여놓고 정신없죠? 자, 요구르트 뚜껑을 어때요? 그리고 요구르트 흔들어 볼까요? 그리고 이 유리 짠. 음, 어때요? 쿠키. 쿠키 뚜껑 열어볼까요?
음. 음, 쿠키, 쿠키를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두근두근해. 가루 흘리지 말고 먹어라. 음, 쿠키 맛이 나요. 엄청 다네요. 제가 단 걸 잘 못 먹어서. 어떤가요, 제 마이크 여러분? 계속 말했듯이 이건 절대 소개 영상이 아닙니다. 소개 영상이면 이렇게 찍지 않았을 거예요. 그냥 이 신난 제 기분을 너무 담아두고 싶어서 마이크 테스트도 할 겸 찍은 영상인데, 음, 뭔가 재밌을 것 같아서 그냥 올려볼까 하는 마음입니다. <laughs> 고마워요. 안녕.